먼저 규모의 매니지먼트입니다. 규모를 결정짓는 기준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피터 드러커는 종업원수, 매출 부가가치, 제품, 시장, 산업구조, 기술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들은 규모의 척도로서 기업을 소기업, 중기업, 대기업으로 분류하는 지표입니다. 기업의 규모에 따라 기업을 매니지먼트하는 전략이 다릅니다. 먼저 소기업의 경우 업무의 절차나 방법이 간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니지먼트가 단순한 것은 아닙니다. 소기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사업은 무엇인가, 무엇이어야 하는가를 묻고 답하며 사업의 방향성 설정 후 톱 매니지먼트의 역할을 조직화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중기업의 경우에는 특정 사업 분야에서 리더의 지위에 있을 수 있는 기업입니다. 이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모든 자원을 동원하여 성공의 기반이 되는 시장을 확보해야 하며 그렇지 않은 분야에서는 긴축 및 간소화 전략을 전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기업의 경우 공식적인 조직 구조를 명확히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후 구성원 전원이 사업의 우선순위를 인지하고 조직 내에서 본인의 역할을 알고 업무를 수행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대기업은 소규모 사업은 지양하되 혁신정신은 절대로 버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사는 단순히 규모가 크다고 성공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산업의 적절한 규모를 찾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소규모의 철강회사, 대규모의 출판업, 중규모의 항공사는 올바르지 못한 산업의 규모입니다. 만약 회사가 이렇게 부적절한 규모라면 회사의 규모를 변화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방법으로는 사업의 성격을 규모에 맞게 변화시키는 방법이 있으며 M&A를 통해 규모를 키우는 방법, 매각 등을 통해 규모를 축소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다각화의 매니지먼트입니다. 다각화란 여러 산업에 진출하는 것을 뜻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다각화를 추구하고 있는데 내적 요인과 외적 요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내적 요인으로는 심리적으로 새로운 시도를 하려는 욕구로서 진부한 시장에서 벗어나 새로운 산업을 경험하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다음으로 규모를 키우기 위해 전방 및 후방의 경제사슬로의 다각화의 욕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코스트센터의 수익에 대한 욕구인데 필수적인 비용이 드는 산업을 직접 경영해 비용을 절감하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외적 요인으로는 작은 규모의 국가의 경우 외국 자본을 유치하는 다각화를 통해 경제 규모를 키워보려는 욕구가 있고 시장 논리를 통한 글로벌 기업으로의 성장 욕구, 기술 및 세금 등의 문제로 다각화를 하려는 욕구, 새로운 시장의 출현에 맞추어 다각화를 이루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기업들은 다각화를 원하지만 다각화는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무분별한 다각화는 관리가 힘들기 때문에 적절한 규모의 다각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다각화를 위해서는 공통의 시장이나 기술로 중심을 잡고 다각화를 해야 합니다. 그 방법들로는 자체 개발, 인수, 분리, 공동기업 등의 방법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매니지먼트의 글로벌화입니다. 세계화 시대라는 추세에 따라 글로벌 기업들이 등장하면서 경제와 국가주권의 분리라는 인식이 생겼습니다. 글로벌 기업은 탈국가적인 현대적 조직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나라에서 현실적으로 정치적 주권과 대립하면서 각 정부나 단체에 의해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글로벌 기업이 인정받기 위한 방법으로는 소유권의 제한을 완화해야 하며 이익의 송금이나 자본의 환원 방법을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인적자원 및 자금 등의 이동에 대한 제한을 완화해야 성공적인 글로벌 기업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은 개발도상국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는 등 순기능이 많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는 기업이 많아져야 합니다. 다음은 성장의 매니지먼트입니다. 성장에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특정 단계에서 톱 매니지먼트의 변화 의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IBM의 경우 중기업 상태에서 톱 매니지먼트 조직을 대기업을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조직으로 만들고 인재를 육성하여 대기업으로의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회사에 필요한 성장은 규모의 성장이 아닌 경제적 성장입니다. 이는 기업의 불필요한 비부가가치 활동을 제거함으로써 달성될 수 있습니다. 톱 매니지먼트는 성장의 시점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생산성이 저하되는 시점, 수익성을 높이려고 할 때 위험이 급격히 증가되는 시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성장을 위해 톱 매니지먼트는 변혁에 대한 의지를 가져야 하며 성공을 안겨준 기존 관습을 포기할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기본 활동을 명확히 하고 그 활동을 담당할 매니지먼트 팀을 편성해야 하며 변화에 대한 징후를 잘 포착해야 하고 조직이 진정으로 변화를 원하는지 정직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노베이션입니다. 이노베이션은 기술 용어가 아닌 경제 용어로서 외부 세계에서 초래하는 변화, 즉 시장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현재까지의 이노베이션은 관리적 기능만 강조되었을 뿐 구체적인 방향성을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바람직한 이노베이션을 위해서는 기업은 스스로 조직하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노베이션의 의미를 알고 역할을 이해해야 하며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이노베이션을 위한 목표와 기준을 세워야 하고 톱 매니지먼트가 수행하는 역할과 자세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노베이션을 위한 독립부서가 필요합니다.